안녕하세요. 답이 보이는 영어 조은호입니다. 2019학년도 수능 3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답률이 가장 높았던 문제였습니다. 쉽지 않았어요. 정말. 원래 과학이나 음악 지문 나오면 진짜 쉽지가 않은데요. 특히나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단순한 해석이 아니라 좀 이해가 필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하죠. 자, 보면요. 빈칸 있는 부분부터 먼저 볼게요. 보면요. 우리의 뇌는요. didn't not have enough time. 자, 충분한 시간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어떤요? 그것들을 진화시킬 충분한 시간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이때 그것들이 뭔지 사실은 봐야 됩니다. 앞에 문장이 있었겠죠. 보면요. 쓰기나 산수나 과학과 같은 이런 모든 최근에 발명된 것들이다. 이렇게 써져 있죠. 그럼 이때 them은 이걸 의미하겠네요. 자, 쓰기나 산수나 과학과 같은 것을 진화시킬 충분한 시간이 없었대요. 우리 뇌가요. 근데요. 저는요. reason이 동사로 쓰이면 추론하다라는 뜻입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 추론해요. 뇌가요, 얘네들을 진화시킬 시간은 없었지만 저는요, 이때 they는 앞에 있었던 이때 쓰기, 산수, 과학을 의미하겠죠? 그것들이요, 가능하게 되어졌다고 추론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쓰기나 산수나 과학이 발전되어졌다고 저는 생각해요. 뇌가 그럴 시간이 없었음에도 얘네들이 인류의 역사에 따라서 발전되어졌다고 본인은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냐면요, 이런 이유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뭐예요? 지금 쓰기, 산수, 그 다음에 과학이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앞에 사실은 제약을 하나 넣었어요. 뇌가 이거에 대한 충분한 진화할 시간은 없었어. 근데도 얘네들은 발전했어. 왜? 이걸 우린 찾으면 됩니다. 자, 보면요. 첫 번째 줄부터 해석해 볼게요. 인류는요, 독특합니다. 뭐에 있어서요? 그들의 능력에 있어서요. 어떤 능력이요? 이때 to부정사 이하는 어빌리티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의 용법입니다. 그러면 끝까지 묶이면 되겠네요. 그들의 기능성을 확장시키는 능력에 있어서, 어떤 기능을 확장시키는 능력에 있어서 인간은 독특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이 독특하다는 좋은 뜻이에요. 되게 뛰어나다 이런 의미인 거죠. 뛰어났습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죠. 뭐 함으로써요? 이런 새로운 문화적인 도구를 발명함으로써 어떤 기능성을 확장하는 데 있어서 되게 뛰어난 능력을 보였어 라는 내용을 말하는 거죠. 뇌가 그럴 용량이 아닌데도 그 이상의 것들을 지금 해냈어. 이유는 이것 때문인 것 같아. 여기까지가 지금 전개고요. 그 다음에 when 이하는 지금 뭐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예시를 들겠죠. 좀 올려서 볼게요. 그거에 대한 이 나머지 예시를 통해서 우리는 이 이유에 대해서 찾아야 되겠습니다. 보면 우리가요, 읽는 것을 배울 때요, 우리는요, 재활용합니다. 어떤 것을요? 특정한 영역을 재활용합니다. 어떤 우리의 시각적인 시스템의 특정한 영역을 재활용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읽는 것을 배운다는 것은 어떤 새로운 활동이잖아요. 그쵸? 이런 새로운 활동을 할 때는요, 뭐 한다는 거야? 기존에 이 우리의 시각적인 시스템의 특정한 영역을 재활용한다고 했어요. 왜 재활용한다는 말을 합니까? 이거는 기존의 영역인 거예요. 기존의 영역이 뭐예요? 지금 이 비주얼 시스템인 거죠. 이 기존의 영역을 사용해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행동을 발전시키는 거죠. 어떻게? 읽는 것을 배우는 거와 같은 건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계속 볼게요. 뭐라고 알려진 영역인 거예요? 시각적인 언어 형성 영역으로서 알려진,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여기는 중요하지 않고 쉼표 찍고 ing 분사구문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선생님 분사구문 여기 쉼표 찍고 ing, 물론 여기 pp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해석이 정해져 있는 분사구문이라고 했죠. 뭐라고 해석하나요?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되던지 아니면 결과, 그래서 뭐뭐 하다. 여기선 그래서 뭐뭐 하다로 해석하는 거예요. 이게 해석이 정해질 수 있는 이유는 분사구문에서 접속사 생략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생략된 접속사는 뭐예요? and나 as기 때문에 얘네의 뜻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선 결과로 해석할게요. 그래서요, 우리가요, 인지하는 걸 가능하게 합니다. 어떤 걸요? 일련의 단어들을요. 그리고요, 뭐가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들을 이 언어의 영역과 연결시키는 걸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 지금 뭔가 새로운 행동을 배우는데 이때 우린 뭘 쓴다는 거예요? 기존의 영역을 배운다는 거예요. 기존의 영역을 활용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단서 표시해 놓을게요. 여기까지 되는 거죠. 계속 봅니다. 보면요. 마찬가지로요. 지금 얘 하나 들었고요. 얘 또 다른 예를 드는 거죠. 그쵸? 계속 보면요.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아라비아 숫자를 배울 때요. 우리는요. 어떤 거요? 회로를 만듭니다. 어떤 회로입니까? 지금 이때 회로를 꾸며주는 거죠. to부정사 이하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Convert A into B입니다. A를 B로 바꾸다라는 뜻인 거죠. 그럼 빠르게요. 이러한 형태를요. 수량으로 바꾸는 회로를 만들어냅니다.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숫자 2를 배우면 이걸 보자마자 우리 머릿속에서는 지금 수량 두 개를 떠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수량이라는 거는요. 우리 이 수는 새로 배운 영역이잖아요. 지금 새로 배운 거죠. 새로운 것. 근데 이 수량의 영역은요. 이미 기존의 영역이에요.
다만 이걸 봤을 때 빠르게 변화시킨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기존의 영역을 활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계속 볼게요. 대시에서 설명하고 있죠. 빠른 연결 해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요? 이 두 개 양측의 시각적인 영역으로부터 어디에 이르는 이 전 위쪽에 이 수량의 영역에 이르는 빠른 연결. 이 수량의 영역이요. 기존 영역이에요. 이걸 어떻게 해요? 지금 비주얼 영역, 새로운 영역과 연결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는 새로운 걸 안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기존의 영역에 지금 새로운 걸 연결시켜가지고 우리는 새로운 행동을 배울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지금 이렇게 어렵게 쓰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볼게요. 심지어요. 발명은요. 어떤 발명요? 지금 여기부터 이렇게 묶여야 되겠네요. 동사는 change입니다. 그러면 as, as 있으니까 뭐뭐만큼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수를 세는 것만큼이나 아주 기본적인 발명조차도요. 바꿨습니다. 뭐를요? 우리의 인지적인 능력을요. 어떻게 해요? 굉장히 극적으로요. 계속 봅니다. 좀 올려서 볼게요. 자, 아마존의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지금 여기까지 묶이고 are unable to가 동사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수를 세는 것을 알지 못하는 아마존의 사람들은요. 할 수 없습니다. 뭐를요? 정확한 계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만큼이나 간단한, 말하자면 6 빼기 2만큼이나 아주 단순한 계산도 정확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왜 그래요? 우리는 어떻게 수량이라는 이게 기존 영역이에요. 머리에서. 근데 지금 어떻게 수라는 새로운 영역을 배웠어. 그래서 얘 두 개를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는 빠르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근데 아마존 사람들은 수량이라는 기존 영역이 있어, 머리에. 수라는 개념은. 근데 아라비아 숫자, 어떤 세는 거에 대한 개념이 없어. 그러니까 연결이 안 되죠. 그러니까 계산을 빠르게 단순한 계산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무슨 말인지? 계속 볼게요. 보면요. 이러한 문화적인 재활용은요. 암시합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요. 어떤 거 이렇게 끝까지 묶이겠죠? 어떤 걸 암시합니까? 이런 기능적인 구조가요. 뭐에 있어서? 인간 뇌에 있어서 기능적인 구조가 result from 뭐뭐의 원인이 되다 이런 뜻인 거죠. 이 복잡한 혼합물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생물학적이고 그러니까 문화적인 제약의 복잡한 혼합물의 원인이 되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를 만든 게 결국 뭐라는 겁니까? 이런 문화적인 재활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은요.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낼 때 이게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것과 기존에 있었던 걸 연결시켜야지 우리가 새로운 경험이나 행동을 할 수 있다. 기능이 확장될 수 있다. 갑자기 확장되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영역을 새로운 영역과 연결시켰을 때 우리는 새로운 거를 경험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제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요. 1번 보면 1번 볼게요. 우리의 뇌가요. 둡니다. 제한을. 어디에? 문화적인 상대성의 제한을 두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발전했다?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문화적인 다양성은 나오지도 않았어요. 언급하지도 않았죠. 그러니까 1번은 아예 말이 안 되고요. 2번 보면요. 우리는요. 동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오래된 영역을요. 어떻게? 새로운 방식으로요. 2번이 합당하죠. 우리 뭐라고 했어요? 뭔가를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해요? 기존의 영역과 새로운 영역을 연결시켜야지 어떤 거를 배우거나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이 사람이 말했던 거잖아요. 그쵸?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좀 그래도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마저 볼게요. 자, 3번 보면요. 이 문화적인 도구들이요. 안정화시킵니다. 우리의 뇌의 기능성을요. 이거는요. 은연 그냥 보면 굉장히 말이 될 것 같지만 말이 안 되는 이유는요. 아까 전에 이런 문화적인 도구들은요. 뇌가 진화할 만큼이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얘네가 발전됐어요. 이유는 그 이유를 찾아야죠. 얘네가 기능성을 안정시키는 거? 이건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인 거죠. 3번 아니고요. 4번 보면요. 우리의 뇌가요. 뇌 영역이요. 작동합니다. 어떻게요? 고립되는 방식으로요. 이건 아주 반대되는 내용인 거죠. 어떻게 기존의 영역과 새로운 영역이 연결되어짐으로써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고립된 방식으로 하면 되지 않죠. 이건 반대되는 내용이에요. 자, 5번 보면요. 우리는요. 우리 스스로를 적응시킬 수 없었습니다. 어디에? 이 자연적인 어려움이에요. 자연적인 어려움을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5번도 전혀 말이 안 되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이 지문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쉽지 않았어요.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혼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고요. 이게 단순하게 해석이 아니라 내용이 뭘 의미하는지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공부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